빰빰빰 빠밤빰 나는 열. <laughs> 자, 오늘의 게임은 조선메타실록. 더 할 생각이 없었는데 저번 영상 조회수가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더라고요. 이건 안 하면 안 되죠. 그쵸? 나 김평민 마을을 찾아 떠날 거야. 마을을 가서 장사를 할 거야. 보부상이 되어 부자가 되겠어. <laughs> 야, 물을 찾아야 돼. 물을 찾아야 한다. 옥수수에 수분이 좀 있지 않을까. 뭐야? 왜 그러세요? 또 왔어 저거. 오지마 이 자식아. 어? 뭐야? 어? <laughs> 이거 죽는 게 낫겠는데? 내가 죽은 곳에서 다시 부활할 수 있다니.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줍니다. <laughs> 곰이다. 슬금슬금 기어간다. 왜 하늘을. 어! 곰 따위 내 하늘 이길 수 있을까? 하샷! 그렇지. 집단 폭행. 곰 따구. 곰의 뺨 따구. 호패, 호패. 자, 지금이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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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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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언제 죽지? <laughs> 얼마나 때려야 죽는 거지? 다른 것도 좀 써야겠어. 쌀! 이번에 쌀 때리기! 쌀 따기! 배추 때리기! 배추로 맞아라! 이렇게 여러 가지 양념이 다 배었죠? 맛있게 팔 수가 있어요. 달걀로 곰치기! 지렁이로 때리기! 이 녀석 왜 이렇게 안 죽어? 어떻게 해야 돼? 옥수수 때려야겠다. 옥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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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곰도 별거 아니구만. 여러 가지 양념이 다 배어가지고 아주 맛있는 곰이 됐어. 야! 어딜 봐. 눈 깔아라잉. 에? 어디서 말이야. 곰고기. 오, 곰가죽. 너무 피곤해. 쪽잠이라도 자야겠어. 아, 여기지. 진짜 힐링이지. <laughs> 머리를 낫게 하고 피가 머리에 돌기에 혈액순환이 잘 된단 말이야. 아하, 너무나 좋아. 목이 꺾인 것 같은데 잠을 잘 못 잔다. 오, 도적과 닭주인의 싸움. 오, 점프 공격. 닭주인을 휘두릅니다. 닭주인 2대. 와, 닭주인 강합니다. 절 발견했습니다. 어디 날 발견해. 오씨, 뭐야. 뭐야. 이놈 봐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뭐야, 뭐지? 이 녀석 미쳤어. 나를 또 발견했군. 도망을 가야겠어. 체력이 없다. 아! 이게 무슨 일이야? 그 높이에서 떨어져서. 하회탈 쓰고 있다. 도적 계속 맞고 있습니다. 닭주인이 이렇게 이기나요? 아, 닭주인한테 맞았고요. 아, 도적은 약했습니다. 하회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말라고! 아예 공격이 빨라. 아, 제가 집단 공격이어가지고 빠르구나. 뭐, 이거 그렇지! 오케이, 하회탈을 내놓고 가라. 아, 하회탈이 있을 줄 알고 잡은 건데. 곤충인가? 메뚜기인가? 뭔 소리야 이거.
이쪽. 토끼? 토끼 소리야 이거? 토끼가 이런 소리를 낸다고? 어떻게 녹음을 한 거지? 뭐야? <laughs> 죽어있는 폼도 뭐 대자로 죽네. <laughs> 호랑이가 있구만. 오, 호랑이와 도적과의 싸움? 이건 어디서 볼 수 없는. 아니, 안 싸운다고? 도적 따위 어디 까부느냐? 어? 어? 뭐야? 왜 맞는 거지? 안돼! 안돼, 제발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맞았다. 야, 이 자식아! 배추를 맞아! 이거 떠나, 이 자식아. 네가 뭔데? 능금. 호랑이를 공격해보자. 연무빙을 치면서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가 달려온다. 와우, 무서워요. 하하, 호랑이 자식 싸울까? 하! 어머머머. 하! 어여여여여여, 안 되겠어. 호랑이가 너무 세요. 무서운데요. 어디 가지? 오, 곰보다 센데? 곰은 느려가지고 쉽게 잡았는데 호랑이 곰. 뚜뚜뚜뚜뚜뚜뚜루루루 하하 차차차차차 뚜루뚜루뚠 뚜뚠 뚜둔 빠빠라빰 팜팜 탄타라탄 둥둥둥둥둥 두룽 디리리리 하자쇼라 파라 뚜뚜루루루 빰빰빰 빠밤빰 나는 열 <coughs> 부럽지 않은 와! 아! 호랑이는 강력했다. 어? 저기에 마을이 있구나.